앞서 보신 대로 대출은 풀어주고 세금은 줄여주는 방식의 부동산 정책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규제 완화가 된다면 내 집 마련에 필요한 대출 여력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또 집을 갖고 있다면 세금은 얼마나 줄어드는지 윤지혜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대충 윤곽은 잡혀가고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언제쯤 나올까요?
네, 오늘 부동산 특위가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 만큼 이번 달 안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이 3주 뒤인 6월 1일입니다.
네,
그전인 이번 달 안에 정기국회에서 어떻게든 법을 바꿔야 실제로 재산세가 내려갑니다. 정부도 올해분 재산세가 부과되기 전까지는 답을 찾겠다는 입장인데요. 다만 종부세의 경우에는 11월에 부과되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렇군요. 만약 무주택자가 앞으로 집을 산다고 하면 지금보다 늘어난 대출 한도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이 무주택 실수요자 대상으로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90% 이상 완화가 가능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죠. 예컨대 1억 원 미만의 돈을 갖고 있더라도 10억 원짜리 집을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런데 가계빚이 너무 과중해질 수 있다는 지적에 따라서 지금보다 대출 한도를 10%포인트씩 더 올려주는 방안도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주택자에 한해서 집을 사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LTV와 총부채 상환 비율 DTI가 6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네.
또 일부에서는 대출 기간도 현재 30년보다 훨씬 긴 최대 50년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파격적이군요. 재산세도 얘기해보죠. 지금 논의되는 방향대로라면 세금이 얼마나 줄어듭니까?
네, 현재 유력한 방안은 1가구 1주택자에 한해서 재산세 감면 확대 범위를 공시가격 6억 원 이하에서 9억 원 이하로 올리는 방안입니다.
네.
재산세를 계산해보면요. 공시가격 9억 원의 경우 기존 259만 원에서 226만 원인 33만 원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집의 공시가격이 8억 원, 7억 원이라면 각각 27만 원, 25만 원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네.
종부세는 기준선인 9억 원은 그대로 두되 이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액을 더 늘려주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 집을 팔거나 상속 증여를 한 뒤에 종부세를 납부하는, 그러니까 과세 이연도 얘기가 함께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돌아선 부동산 민심을 다시 되돌릴 수 있을지 관심을 끌겠군요. 잘 들었습니다.